그래서 수표를 훔쳐갔는데 그 수표를 훔쳐간 사람을 추적을 해보니까 제가 잘 아는 사람들이다. 그래서 그 사람을 제가 정말 알고도 있지만 그러나 이 도적은 곧 안 읽어버리는 게 중요한 것이니까 그냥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런 청년이었으면 좋겠다. 그래가 이제 비슷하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그 대신 제가 이야기를 한 것이, 만약에 앞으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은 그냥 있고, 만약에 신앙생활을 잘 안 한다든지 우리 교회를 떠난다든지 그러면은 바로 그 사람을 고소를 하겠다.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놨습니다. 그런데 지금까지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하는지 몰라요. 하여튼 그래가면 누구보다도 제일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회를 열었습니다. 내 사례비 다시 도가. 내 읽어버렸으니까 내 다시 도가. 이게 장로님들은 이제 모르는 걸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장로님들이 목사님 아까 안다 했잖아요. 그냥 한 소리지 그걸 어떻게. 그래서 사례비를 한 번 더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나는 본전했으니까 그냥 막 다 묻고 이렇게 넘어갔는데, 그 청년이 갈수록 신앙이 좋아지고 교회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다 하고 여러 가지 많은 것으로 엄마 아버지가 없는 청년인데 지금 하여튼 우리 교회 청년들 중에는 제일 열심히 잘하는 것 같아요. 이미 그 돈 이상으로 다 갚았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신앙생활을 잘하는지 참 감사하고 고마울 따름입니다. 만약에 그 청년을 잡아갖고 네가 훔쳐갔다 이렇게 아마 교회 광고를 했든지 아니면 데려다가 돈 내놔라 이렇게 했으면 아마 그 청년을 잃어버렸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. 그러나 반대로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띄었던 그 말들이 이 청년으로 하여금 참 신앙생활을 잘 하도록 만들고 우스개 이야기로 이래 지나면서 여러 가지 모습 속에서 한번 눈짓이 이래 한번 띄워봤더니 본인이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그거를 하여튼 10배, 20배를 갚아가는 나름대로 글을 쓰는 것을 이래 보니까 저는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을 1000배 이상 갚기를 원하고 그렇게 늘 기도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와 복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기도 제목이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정도 같으면 많이 훔쳐가는 게 참 좋겠다는 생각도 해봤어요. 그럼 1000배 이상을 본인이 갚는다고 이리 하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.
저희 교회가 또 우리가 복음 수련회를 하고 있지만 또 엄마 아버지 없는 애들, 소년 소녀 가장들만 모아갖고 한 150명 정도 이렇게 모아가지고.